나라가 망하기 전에 공통적으로 보이는 징조 어떤 게 있을까요? 자본이 해외로 계속해서 빠져나가는 것도 망조가 보이는 거라고 할 수가 있죠. 한때 우리나라에 몰려들던 해외 자본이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다면 이것도 우리나라 경제의 붕괴 신호 중에 하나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외국 자본이 한국에 얼마나 유입되는지, 그리고 반대로 해외로 자본이 얼마나 유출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1970년대에서 90년대 한국의 고성장 시기를 보면요. 우리나라는 연 7%에서 10%대 고속 성장을 이뤄냈었죠. 이때 부족한 자본을 메우기 위해서 상당한 해외 자본이 경제가 개방이 되고 산업이 발전하면서 외국인들의 직접 투자도 점점 늘었다고 합니다. 특히 1997년 IMF 외환 위기를 겪은 이후에 외국인 투자 한도 폐지 같은 투자 시장 개방이 가속화되면서 많은 해외 투자자들이 한국 주식과 기업에 상당히 많이 투자했었죠. 실제로 2004년에는 외국인들이 국내 주식시장에 40% 이상을 보유하면서 정점을 찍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고성장 시기에는 높은 성장률과 개방 정책에 힘입어서 해외 자본 유입이 활발했고요. 덕분에 한국 산업 발전이 급격하게 이루어지게 됐었죠. 그런데 성장 후반기에 들어서 변화의 조짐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2000년대 중반 이후로는 외국인들의 주식 보유 비중이 조금씩 낮아지더니 2008년에는 글로벌 금융위기까지 겹치면서 한때 20% 후반대까지 떨어진 거죠. 2000년대 이후 우리나라 경제의 대외 자본 흐름을 살펴보면 큰 특징 하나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해외로 빠져나가는 자본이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자본보다 더 많다는 건데요. 실제 통계를 살펴보면 2000년대 이후 2021년까지 대한민국은 약 3,105억 달러의 순자본 유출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즉, 이 기간 동안은 국내보다는 해외에 더 많은 돈을 투자한 것이고 해외 자본을 국내로 유치한 규모는 상대적으로 적었던 거죠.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을까요? 가장 크게 지적되는 게 국내 투자 환경의 한계를 지적합니다. 내수시장 규모가 상당히 협소하고 각종 규제들도 많고 그리고 법인세나 상속세도 높고 이런 식으로 세제 경쟁력도 약화되어 있다 보니까 기업들도 그렇고 해외 투자자들도 점점 국내 투자보다는 해외로 눈을 돌린다는 거죠. 즉, 2000년대 이후부터 해외 자본 이탈은 단순하게 글로벌 투자 트렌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구조적인 문제도 있다는 겁니다. 최근 수치로만 살펴봐도요. 먼저 외국인 투자자들의 국내 주식 보유 현황을 보면은 2023년 이후 꾸준하게 줄어들었다가 최근에 역대 저점 수준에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외국인 투자자들의 국내 상장 주식 보유 비중은 2023년 8월 26.1%까지 내려갔다가 소폭 반등하더니 2025년 4월 말 기준으로 약 26.5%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불과 20년 전에 40%를 넘었던 것에 비하면 확실히 크게 줄어들긴 했죠. 특히 2024년 하반기부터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무섭게 팔아치웠는데 작년 8월부터 올해 4월까지 9개월 연속 순매도 행진을 벌였고 그 결과로 이 기간 동안 누적된 순매도액이 약 38조 원에 달했다고 해요. 심지어 2025년 4월 한 달에는요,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13조 6천억 원치를 순매도하면서 코로나 팬데믹 초기였던 2020년 3월을 넘는 역대 최대 월간 순매도 기록을 세웠다고 하죠. 이거는 그 당시에 미국의 관세 리스크 영향도 있기도 한데 대신 주식에서 빠져나간 외국 자금 중에 일부는 국내 채권 시장으로 옮겨가는 모습도 보였다고 해요. 그런데 외국인들의 직접 투자 현황을 살펴보면요, 2024년 한 해 동안 외국인들이 한국에 투자한 금액이 약 371억 달러로 전년 대비해서 33.8%나 급감했다고 하는데요. 이로써 한국은 2023년 세계 13위였던 외국인들의 직접 투자 유치 규모 순위가 2024년에 17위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거는요, 그 결과로 해당 분기 한국의 투자 유치 순위가 글로벌 23위로 추락했는데 그 순위는 IMF 구제 금융을 받고 있는 아르헨티나나 전쟁 중인 러시아보다 낮은 수준이었다고 하죠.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세계 투자자들이 한국을 얼마나 기피했는지 짐작하게 되죠. 그런데 이런 상황과 반대로 한국 기업의 해외 투자는 큰 폭으로 늘었다고 하는데요. 2024년 한국 기업과 개인들의 해외 투자는 1년 사이에 55.7%나 증가해서 약 1208억 달러를 기록을 했고요. 세계 순위로도 한국의 해외 투자 규모는 10위까지 상승했다고 합니다. 즉 종합해보면 실제로 한국에 들어오는 돈은 줄고 나가는 돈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거를 한마디로 자본 유출입 격차가 커졌다고 말하는 건데, 그러면은 도대체 왜 외국 자본이 한국에서 빠져나가는 걸까요? 첫 번째는 역시 국제 금융 환경의 변화를 꼽을 수가 있겠죠. 금리 인상 여파도 있었고 최근에는 관세 리스크에 전쟁 리스크까지 겹치면서 불확실성을 회피하려고 투자를 꺼리는 추세였는데 최근에는 분위기가 많이 좋아지긴 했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한국 경제의 성장 둔화와 미래 불확실성이 한국에 대한 투자 매력을 떨어뜨리고 있다는 거죠. 한때 5%에서 6%대던 GDP 성장률은 최근에 2% 밑으로 떨어지면서 저성장 국면에 접어들었죠. 여기에 더해서 인구수 감소와 고령화로 인해서 장기 성장 전망이 어두워지고, 그리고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부동산 거품이나 가계 부채 같은 이런 구조적인 리스크도 부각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해외 투자자 입장에서 한국이 과거처럼 높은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신흥시장이 아니라 정체된 시장으로 인식이 된다는 거죠. 돈이라는 건 성장률이 높고 금리가 높고 돈이 몰리는 곳으로 가게 되어 있는데, 이제 한국은 저성장에다가 저금리까지 지속이 되면 당연히 자본 이탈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국내 정책 환경과 정치적 불안정도 문제로 지적이 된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세금, 규제, 정책 방향에 민감한데요. 지금 한국은 과도한 기업 규제나 높은 법인세 때문에 외국인들이 굳이 한국에 투자하지 않으려고 하는 분위기라고 하니까요. 예를 들어서 한국의 법인세 최고세율은 한때 주요국 대비해서 아주 높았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노조 관련 규제 등등 경직된 노동시장도 기업 투자에 부담을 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비즈니스하기 어려운 나라, 기업하기 어려운 나라라는 이미지를 주면서 투자 심리를 약화시킨 거죠. 어쨌든 종합적으로 봤을 때 외국인들의 투자 비중이 줄어드는 건 좋은 신호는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요, 급격한 외국 자본 이탈은 각국의 금융위기나 국가 부도 위기로 발전한 사례가 많으니까요. 예를 들면은 1997년 아시아 외환위기 때 태국, 인도네시아, 한국과 같은 나라들의 통화 가치는 폭락하고 경제가 무너졌는데, 그 당시에 많은 외국인들이 동시에 발을 빼니까 환율이 폭등하고 외환 보유액이 고갈이 되면서 IMF 구제금융 사태로 이어졌었죠. 그리고 아르헨티나나 그리스 같은 국가 부도 사례를 보면요, 나라 경제가 한참 좋을 때는 외국 돈이 밀물처럼 막 들어오다가 나라 경제가 안 좋아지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급속하게 빠져나가면서 국가적으로도 위기를 초래하기도 했고요. 물론 그때랑 지금을 비교한다는 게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외국인들이 한국 시장에서 손을 떼고 있다는 건 어찌 됐건 간에 세계의 큰 손들이 한국의 미래를 부정적으로 본다는 뜻이고, 계속해서 유입이 되는 자본보다는 유출되는 자본이 많아진다면 절대로 좋은 신호는 아니겠죠. 특히 우리나라는 이제 일할 수 있는 인구는 줄어들 거고 기술 경쟁력도 점점 뒤처지고 있고, 그리고 자원 하나 안 나오는 나라에다가 아직 전쟁이 끝난 게 아닌 휴전 국가이기 때문에 안보 비용도 상당히 많이 지출해야 되는데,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외국인들이 자본을 빼고 한국 기업마저도 국내가 아니라 해외로 나가게 되면은 아무리 봐도 긍정적인 신호는 보이지 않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대한민국이 일본처럼 잃어버린 30년을 따라갈 수도 있다는 거고, 진짜로 심할 경우에 베네수엘라처럼 되진 않더라도 아르헨티나나 그리스 같이 국가 부도 상황까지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잘 나가다가 망한 나라들처럼 한국도 해외로 자본이 나가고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는 거지 무조건 그렇게 된다는 건 또 아닌데요. 외국 자본 이탈 현상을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꼭 나라 망조라고 단정 지을 수 없긴 합니다. 그 이유의 첫 번째는 우선은 최근에 정치적으로 불확실성 해소가 되니까 외국인들의 자금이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었고, 그리고 2025년 5월에는 9개월간의 순매도 행진을 끝내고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다시 순매수로 전환했다고 하기도 하고요. 6월에도 두 달 연속으로 3조 원이 넘는 주식을 순매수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상법 개정이나 돈을 푸는 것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된 것 같기도 한데 덕분에 코스피가 전고점을 눈앞에 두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한국 경제의 펀더멘탈은 아직도 견고하다는 겁니다. 이 말이 뭐냐면요, 당장 국가 부도 직전인 나라들과 한국을 비교하는 건 무리라는 건데, 한국은 여전히 1인당 GDP 3만 불 이상의 선진국이고 무역 규모도 세계 상위권에 해당하는 교역 강국이죠. 무엇보다 아직 경상수지 흑자 기반이 있고 상당한 규모의 외환 보유액도 보유하고 있고요. 이거는 웬만한 위기 상황에서 급격한 자본 유출을 방어할 방패가 되어준다고 해요. 아까 전에 이야기를 드렸던 국가 부도 위기에 몰린 아르헨티나나 그리스와는 다르게 상당히 안정적인 거죠. 그리고 또 외국인 투자자들이 모두 한국 시장을 포기한 것도 아닙니다.
산업별로 온도차가 있는데요. 미래 성장성이 높은 2차전지, 바이오, AI 등등 이런 신산업 분야에는 해외 자본이 여전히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일부 국내 유망 기업들은 해외 자본이 지분을 상당 부분 소유하면서 함께 성장하고 있기도 하고요. 예를 들어서 글로벌 기업들이 한국의 반도체 클러스터나 전기차 배터리 산업에 대규모 투자를 약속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외국 자본이 다 도망가고 있다기보다는 옥석 가리기가 벌어지고 있는 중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세 번째로 긍정적인 점은 외국 자본 이탈을 되돌릴 수 있는 정책 여지가 아직까지는 있다고 봅니다. 즉, 앞으로 어떤 정책을 펼치는지에 따라 달렸다는 건데, 투자 보조금 예산을 대폭 늘리고 기업들의 규제를 많이 완화해주거나 그리고 법인세를 감면해주거나 리쇼어링 활성화 방안도 추진을 해서 해외로 빠져나간 한국 기업들의 생산 기지를 다시 국내로 불러들이는 것도 중요하겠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거는 노동개혁이나 교육개혁을 통해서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것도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수의 노동자들을 위한 정책도 좋지만 기업하기 좋은 나라가 되어야 일자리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표가 된다고 해서 무조건 약자 편만 들어주다 보면 결국에 기업들은 해외로 빠져나가게 되고 해외 자본들도 국내 투자를 줄이게 되면은 진짜로 언젠가 한번 크게 위기가 올 수가 있겠죠. 우리나라에서 외국인 자본이 유출이 되고 우리나라 기업마저도 해외로 나가게 되고 거기에 부자들까지 이민을 가게 되면은 우리나라는 진짜 어떻게 될까요? 다행히 엄청나게 걱정할 정도로 해외로 자본이 유출이 되는 수준은 아니지만 지금의 한국은 2000년대 이후로 좋지 않은 상황인 건 확실하다고 생각해요. 최근 몇 년 동안 외국인 투자자들이 주식이든 기업 투자든 상당 부분 한국을 떠나고 있는 건 사실이고 수치로 봤을 때도 역사적인 자금 유출이 관찰이 되고 있었으니까요. 돈은 아주 솔직합니다. 미래가 있고 성장하는 곳으로 몰리게 되어 있죠. 1970년대에서 90년대처럼 고성장 시기가 다시 찾아오긴 힘들겠지만 적어도 살기 좋은 대한민국, 다른 나라들이 부러워하는 대한민국이 오랫동안 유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나라한테 주어진 문제를 언젠가는 잘 극복해내면은 나갔던 외국 자본도 다시 돌아올 수가 있겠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을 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